안녕하세요 여러분, 카툰 GRE 문원준입니다. 오늘은 어떤 단어로 지알이를 한번 봐볼까요? 만화를 그려왔죠? 항상 제가 많이 그려오는데 오늘은 제가 바니를 그려왔어요. 바니가 오늘은 조금 마음이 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느낌이 있나 봐요. 그래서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한번, 한번 봐볼까요? 예, 바니 나오세요. 예, 바니 나왔네요. 봐보자. I changed my mind. 바니가 어, 내가 마음이 바뀌었어 이렇게 했었어요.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 가도 가도 그런 친구도 있잖아요. 이거 해놓고 아 저거 하겠다 저거 해놓고 이거 하겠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럼 우리가 뭐라고 그럴까요? 오케이, 그거는 우리가 변덕스럽다 하죠. 그 다음에 예측 불허고 잘 바뀌어요. 변덕이 왔다 갔다 뭐 그렇게 하죠. 변덕스럽고 일정하지 않고 불안정하고 약간 이런 친구들 약간 불안정해요. 이거 했다 저거 했다 하니까 약간 이런 것들 조금 더 연상될 수 있는 단어들을 우리가 많이 보면 좋은데, 그러면은 지알이에 나오는 단어들 어떤 게 있을까 한번 같이 봐볼까요? 오케이. 어, 바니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어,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하냐면 어, capricious예요 하면서 caprice, 우리 caprice가 변덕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capricious 형용사로 많이 나옵니다. 시험에 자주 등장돼요. 다음에 이런 친구들은 unpredictable, 예측을 불허해요. 예측했어요. predict가 우리 예상하는 건데 예측이 안 돼요. 그렇죠? un이니까 unpredictable 한 거겠죠. 다음에 erratic, erratic도 왔다 갔다 변덕스럽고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약간 그런 느낌도 있죠. 그렇죠? 다음에 fickle, fickle도 잘 바뀐다는 뜻이죠. 그런 말도 있겠고 inconsistent, consistent 일정한 것인데 일정하지 않아요. 왔다 갔다 해요. 변덕이 왔다 갔다, 그렇죠? 그런 거겠죠. Fitful, fit이란 말을 우리가 이게 참 알맞은 것도 있어요. fitness 센터도 fit 이런 게 있는데 근데 이 fit이 무슨 뜻이냐면 발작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발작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언제 발작 나타났다가 어떤 발작 안, 안 나타났다도 있겠고, 그래서 fitful은 좀 변덕스럽단 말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다음에 variable, 예, variable도 항상 바뀌죠. 그렇죠? 바뀔 수 있겠고 그런 친구들은 약간 충동적이에요. 그래서 impulsive한 거죠. impulsive, 예, 충동적이었겠죠. 그다음에 mercury, 우리가 mercury에서 mercurial, 우리 mercury라면 수은이죠. 수은 온도계가 요즘같이 더운 날은 팍팍 올라가잖아요. 올라갔다가 또 추우면 또 내려가고 올라갔다 내려가고 이런 느낌이니까 mercury는 변덕스럽다는 뜻을 쓰겠죠. 그다음에 whim, whimsical, whimsical도 약간 변덕스럽다는 느낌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이 정도만 갖고도 우리가 충분히 풀겠지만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면 더 좋겠죠. 우선 다서 단어를 한번 좀 더 다시 또 자세하게 한번 봐봅시다. 오케이. 그럼 여기서는 단어가 조금 더 들어왔어요. 그렇죠? 예, capricious, changeful, 아니면 changeable도 좋겠죠. 그다음에 erratic, fickle, fitful, impulsive, inconsistent 이런 단어 다 많이 나온 것들이에요. inconsistent도 많이 나오죠. constant 하지 않으니까. 그다음에 mercury 아까 있었어서 수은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바뀌는 거고, 이 수은하고 같은 말이 바로 quicksilver예요. Quicksilver 상표 이름도 있지만은 quicksilver가 원래 수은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잘 바뀌고 흔히 막 바뀐다는 느낌일 때 quicksilver라는 term을 쓸 수 있어요. 느낌을. 그다음에 unpredictable, 어, 예측할 수 없겠죠. 다음에 variable, 다음에 volatile, wayward, wayward도 원래 변덕스러운 것도 있고 아이들 보면은 말 안 듣잖아요. 고집 세고 자기 멋대로 하고 그러면 애기들 보면 이거 해야겠다 저거 하겠다 왔다 갔다 하죠. 자기 멋대로. 그것도 wayward 쓸 수 있어요.
다음에 whimsical. 예, whimsical은 참 많이 나오죠. whim이라는 단어에서 나온 거니까 변덕에서 나오는 거라서 자세히 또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조금 더 우리가 단어 뜻을 한번 봐봅시다. 그렇죠? 그럼 자세하게. 어, capricious. 좋아요. 이제 외우셔야 돼, 이제. 이제 외우실 단계예요. capricious. 변덕스럽고 예측할 수 없는. 다음에 changeful. 아까 changeable도 했었었죠. 다음에 erratic. 아, 침착하지 못해요. 변덕스럽고 일정하지 못하고. fickle. 예, fickle도 많이 나오죠. 그죠? 변하기 쉽고. fitful도 좋겠고. impulsive. 다음에 inconsistent. 어, 일관성이 없어요. 이것도 변덕스럽고 그다음에 지조가 없어요. 그러니까 일관성이 없으니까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그렇죠? 그다음에 inconstant. 특히 변하기 쉬워요. 사람 마음이 변하기 쉬운 거죠. 그래서 inconstant love 하면은 애인인데 이거 금방 마음이 바뀌는 친구가 있으면은 그건 inconsistent한 사람이라 볼 수 있어요. 그다음에 mercurial. 뭐 아까 말씀드렸죠. 수은이라는 뜻이니까 변덕스러운, 잘 바뀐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또 경박한 그런 의미도 있겠고, 참 잘 바뀌는 사람들은 조금은 가볍죠. 아주 진지하고 무거운 게 없는 거니까 예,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좀 더 quicksilver, 아까 수은의 뜻이죠. 수은의, 뭐 수은도 되겠고 변덕스러운도 괜찮겠고 형용사도 됩니다. 그다음에 unpredictable, 그다음에 variable, 좋아요. 잘 바뀌고 volatile, volatile 휘발성이에요. 휘발유가 어때요? 막 금방 막 타오르잖아요. 확 날아가 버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금방 바뀌고 좀 약간 변덕스럽고 경박스럽고 저런 느낌 많이 씁니다. 그다음 wayward, wayward 아까 말씀드렸죠. 자기 멋대로 하는 거거든요. 변덕스러운 거고. 그다음에 whimsical, whimsical도 변덕스럽고 잘 바뀌고. 오케이, 이런 단어 이제 머릿속에 쫙 들어가시면 됩니다. 쫙 머릿속에 넣어놓고 시험 나올 때는 탁탁탁탁 문제 푸는 거예요. 그렇죠? 한번 같이 한번 문제 봐봅시다. 그러면 실제 시험에 나왔던 건 제가 문제 갖고 왔는데 조금 변형시켜서 갖고 왔어요. 한번 봅시다. 이번엔 에스이. 에스이가 뭐예요? Sentence Equivalence에 써서 빈칸 하나에 답을 두 개 고르는 거예요. 같은 느낌을 주는 걸 고르는 거니까 거의 동의어요. 아니면 난이도 높은 문제 같은 경우는 동의어는 아니지만 비슷한 느낌을 주는 것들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전체 흐름을 같은 걸 고르셔야 돼요. 오답들은 간혹 나올 수 있는데 오답들이 어떤 데는 너무 같은 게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 이것들을 실수를 유발하기 위해서 일부러 비슷한 단어를 써주거든요. 이티에스에 있어서. 그러면 그 문제가 좀 약간 더 헷갈리게 만들 수 있겠죠. 여기서 한번 같이 한번 봐봅시다. 그렇죠? 그 정치인이 있었어요. Seek to describe니까 그의 반대자를 뭐라고 묘사하려고 노력한 거죠. 보통 정치인들 보면은 자기의 정적들을 보면 어떻게든지 안 좋게 그리려고 노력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을까? 별로 좋건 좋은 건 아니겠죠, 보면은. 그죠? 그러면 뭐냐면 as one who is plainly, 명백하게 unable to make a decision. 결정을 내릴 수가 없다는 거죠. 결정도 못 내리는 사람이고 stand his ground. 원래 stand one's ground은 자기의 땅에 서 있다 그러니까 어떤 입지를, 자기의 어떤 그런 의견이나 자기의 어떤 입장을 고수하는 거죠. 자기 거를 끝까지 고수하지도 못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결정도 못 내리는 사람이다. 이런 식의 unable이다. 불가능한 사람이다. 할 수 없는 사람이다 한 거죠. 그러면 한번 결정했으면 그걸 계속 지켜야 되는데 공약을 했으면 공약을 해서 지켜야 될 텐데 지키지 못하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다 라는 식으로 정적을 깎아내리겠죠. 정치인들이 하는 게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상대방을 어떻게 내려고 자기를 올라서려고 하는 게 많잖아요. 그렇죠? 그런 걸 보시면 됩니다. 딱 봐도 여기서 마이너스 느낌이 나와야 되고, 그리고 아까 같이 stand his ground이든지 아니면 make a decision 이런 것들과 반대되는 게 나오면 좋아요. 여기에 플러스라면 여기서 마이너스가 나오면 좋겠죠? 반대 개념을 고르세요. 반대 개념. 그럼 뭐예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번 결정했으면 그대로 지켜야 되고 약속했으면 끝까지 나가야 되는데 못하는 거니까 딱 보면은 inconsistent. 이제 보이시죠? Inconsistent. 일정하지 못하단 말이에요. 항상 바뀌단 말이죠. 무조건 답입니다. 그리고 이거 아까 제가 뭐였었어? 에스이예요. 에스이. 에스이니까 sentence equivalence 문제니까 GRE 시험의 스무 문제 중에서 네 문제 나와요. 한 십이, 십삼, 십사, 십오 뭐 이 정도가 나오는데 그때 이제 네 문제 중에서 보시면은 답을 두 개 고르세요라고 앞에 direction이 있어요. 이거 보시니까 뭐 그건 큰 문제는 아니니까 충분히 여러분이 두 개를 골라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inconsistent을 하나가 골랐, 골랐으면 뭐가 좋을까요? 아까 같이 capricious가 보이네요. 분명히 얘가 변덕스럽다고 얘기했잖아요. 두 개를 고르시면 제일 좋겠어요. cowardly가 나오는데 cowardly가 겁이 많아요. 겁이 많으면은 C번 같이 faint, 약한데 heart, 심장이 약해. 그러니까 막 심약한 거죠. 아주 약한 거니까 얘도 쌍이긴 한데 얘는 답이 아니죠. 그렇죠? 그 다음에 malicious 느낌 악의적인데 spiteful이지만 얘도 쌍이지만 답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제일 나은 것은 A번에 있는 consistent, 다음에 이제 이 번에 있는 capricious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단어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오케이. 아마 아까 봤듯이 A번에 inconsistent. 어, 변덕스럽고 지조가 없다. 반드시 반드시 머릿속에 넣어야 돼요. 다음에 얘와 같은 말 뭐라고요? capricious. 이 두 단어가 외워도, 이것만 외워도 나중에 여러 문제 풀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응용되는 것도 많이 있으니까. 그리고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동의어들 있잖아요. 무조건 동의어는 계속해서 내 거가 되게끔 습득하게끔 계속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이렇게 보면 두 문제 충분히 풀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요건 가장 최신 문제 중에서 제가 하나 뽑아봤습니다. 그렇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